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참 반가운 신도여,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난 저 천사여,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영활한 천지를 울리게 주 하나님의 늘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돌려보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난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어, 우리 친구들이 찬양할수록 이 눈에 좀 더 집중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안경을 벗어서 착각을 안 하는 <laughs> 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같이 좀 더 마음이 열려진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같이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 얘기 들어봤니 찬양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기간 찬양대회 곡이기도 해서 우리 친구들이 아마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같이 좀 들으시면서 익숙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들어보셨죠? <laughs> 네, 그 예수님 탄생 이야기를 같이 가사로 이제 풀어낸 건데요. 우리 같이 멜로디가 통통 튀잖아요. 그래서 우리 중등부에 딱 어울리는 <laughs> 맞춤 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처음부터 같이 찬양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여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처음부터 보실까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주님은 만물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들을 무엇보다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영신교회 중등부가 모여 함께 찬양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은혜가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개인적인 사정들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에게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우리 주위에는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주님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기, 듣고 배우길 원합니다. 피곤하고 지쳤더라도 말씀에 집중하여 듣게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을 통해 한 걸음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청소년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삼 장 십삼 장, 십삼 장 십팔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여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고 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 앞에 끌고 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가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셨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같이 하겠습니다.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에 능히 그들의 몸을 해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어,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네, 예수님 많이 피곤해 <laughs> 보이네. 네, 이른 아침에 다들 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어, 예배드리고 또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 중등부 예배에 오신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절기, 네, 이제 조금 익숙해질 법도 한데 어, 이번 주도 무슨 절기라고 혹시 아시고 계시나요? 혹시 <laughs> 어, 네. 혹시 눈을 피하지 않는 우리 창현 친구 어떤 절기인지 알고 있으신가요? 네? 네. 아, 예. 아, 네, 그렇죠. 대림절입니다, 여러분. 어, 대림절은 이제 어, 이십오일 날 성탄절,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매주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어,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는 그런 절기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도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네, 그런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예배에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음, 기다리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 누군가를 뭐 기, 친구를 기다리는 일을 아마 많이 해보시기도 하셨, 하셨을 테지만 우리 모두 어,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했을 때 기다리는 일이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냥 단순히 그냥 그때까지 시간만 보내면 그게 기다, 기다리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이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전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하나는 어, 우리가 기다리는 어, 예수님이 올 거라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수님이 이십오일 날, 어, 성산, 성탄절 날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는 확신이 없다면, 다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가 기다린다고 볼 수 없겠죠. 네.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이 어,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오시는 게 아니라, 뭐 어느 누군가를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오실 것이라는, 예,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확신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laughs> 여러분, 그 예수님 기다리고 계시죠? 네, 네, 그렇게 생각을 <laughs> 믿겠습니다. 네, 여러, 예수님께서는 어, 여러분이 충분히 어, 기다릴 만한 존재이십니다. 예수님은 어, 확실히 오실 것이고 또 여러분을 위해서 오실 것입니다. 이 대림절 개강, 또 오늘 예배, 또 성탄절, 어, 계속해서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좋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들 어, 예수님 오실 것이라는 확신을 어, 가지고 계신다는 걸 제가 어, 마음의 답을 다들 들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또 여쭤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과연 기다릴 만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하나님이 그런 존재이신가요? 여러분의 삶에서? 음, 여러분 기다림을 하다 보면 이제 어, 생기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우리는 이제 확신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만 확신이 없이 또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존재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데 확신 없이 누군가를 기다리다 보면 어, 몇 가지 일이 생깁니다. 첫 번, 그중 하나가 이제 어, 기다리는 사람을 의심하는 일입니다. 네. 어떤 사람이 진짜 올까? 아, 어떤 사람이 진짜 나를 위해서 오긴 올까? 그날이 올까라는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또 걱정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의심과 걱정 대신에 다른 두 가지가 생기는데요. 하나가 어, 용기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 날 위해 오신다는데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또 의지가 생긴다고 합니다. 아, 그래, 예수님이 날 위해 오신다는데 그래, 나를 위해서 오신다는 그날까지 한번 또 열심히 기다려보자. 네, 여러분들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용기와 의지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시겠죠? 네, 오늘 다니엘서의 말씀에서도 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어, 다니엘이라는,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어, 느부갓네살, 뭐 사드락 이런 어려운 이름들이 나오죠. 오늘 말씀에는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예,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어, 사드락과 메삭 뭐 이런 여러 이름들이 있지만 그냥 어, 다니엘과 세 친구라고 예, 간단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에게 불려가는데, 근데 이 신분이 어떤 신분이냐면 막 굉장한 막 높은 지위를 가진 것이 아니라 사실 이미 나라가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로 온 사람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 어, 내가 우리나라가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갔다고 했을 때 그 나라 왕 앞에 섰을 때 여러분은 어, 자신 있게 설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아마 떨리고 괜히 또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어, 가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왕 앞에서 예, 떨지도 않고 예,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어, 왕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너희가 어, 내가 너희, 너희의 주인이니까, 너희들은 포로이니까 앞으로 내가 만든 황금상에다가 앞으로 절을 하는 일을 해라. 어, 어떻게 보면 우상숭배를 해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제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니까 아, 당연히 거절해야죠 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상황 자체는 보면 포로로 끌려간 나라의 왕이 어, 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앞으로 내가 만든 신상에 절을 해라 라고 명령을 했을 때 아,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어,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은 의심을 하고 걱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었다면 아, 이 느부갓네살의 왕처럼 그래, 아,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언제 도와주실지도 모르겠고 아니, 언제 오실지도 모르겠으니까 일단 당장 좀 편하기 위해서 그래, 절 한번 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느부갓네살의 명령, 왕의 명령처럼 절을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다니엘의, 다니엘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대답할 필요가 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에 처하든 간에 심지어 불 가운데 던져지더라도 우리를 어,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 왕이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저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어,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앞에 누가 있던 간에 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라는 믿음을 확신을 가지고 다니엘은 살았기 때문에 어, 느부갓네살의 우상숭배를 하라는 명령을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눈앞에 뭔가 특별 대우, 예, 특별한 상을 놓고서도 우리는 이 다니엘처럼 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고 한 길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 확신을 살아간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지만 어, 때로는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길만 가야지라고 모두가 말은 하지만 아, 샛길이 보이면 아, 거기가 좀 더 편해 보이는데? 라고 거기로 빠져버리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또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한 길만 걸어가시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여러분이 그 한 길만 걸어간다고 했을 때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 걸어주실 것입니다. 또 그 길의 끝에는, 또 그 길의 중간에는 어, 어떤 위기와 시험이 오더라도 오늘 다니엘이, 예, 불, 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불 가운데 떨어졌더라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으로 또, 어, 사-, 열심히 놀랍게 살아날 수 있었잖아요. 그것과 같이 여러분의 삶에서도 한 길만 걸어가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어, 나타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어, 대림절 기간 확신을 가지고 보내고 계시죠? <laughs> 네, 대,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의 삶에서 확신을 가지고 한 주간 또 걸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한 주간 한 길만 걸어갑시다. 네, 기도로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대림절 기간을 보내는 저희, 어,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 또 찬양해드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다니엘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우리가 대림절 기간을 예수님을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다니엘과 같이 한 길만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 길 중간에 어떤 유혹이 있더라도 또 어떤 시험이 있더라도 그냥 꿋꿋이 용감하게 한 길만 걸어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옆에서 함께 걸어주시고 또 주님께서 함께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호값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다 함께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주일 아침 우리 아름다운 우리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 이 자리에 모여 주님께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주님께 감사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또 사용하실 곳에 사용하셔서 우리 아이들의 사랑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어, 그곳에 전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 온 세상이 주님의 감사와 사랑으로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주님, 이번 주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중등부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느 자리에 있던지 또 어느 사람을 만나던지 또 어떤, 어떤 시간에 있던지 항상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특히나 오늘 말씀처럼 한 길만 걸어가는 청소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주간을 사랑으로 인도해 주세요. 오늘 어, 또 비대면으로 여러 가지 이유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하루빨리 어떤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 어려움이 있다면 또 상황이 해결되어져서 하루빨리 어, 모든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의 순간이 저에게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어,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또 추운 날씨 속에서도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다시 다음 주 이 자리에 더 성장한 모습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을 항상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